어? 아, 전도사님이다. 모르는 척 해야지.
저기, 너 말이야.
망했다.
수련회 오지 않을래? 수련회 문단속.
수련회라고 했지?
야, 수련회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한국인이면 적어도 세 번은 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재밌겠다.
안 올 거라면서!
이렇게 재밌을 줄은 몰랐죠.
수련회에 오면 일단 마음의 문을 열어야 돼. 마음의 문을 열면 어?
수련회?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실 거야.
개꿀잼! 너무 많이 먹으면 자마.
자마.
마음의 문을 엽니다!
마음의 문을 열어요!
마음의 문을 열어라. 수련회를 즐겨라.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라.
예수님, 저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마음의 문을 엽니다. 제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예수님! 안 오면 후회할걸?